아렌트는 자유롭고 평등한 둘 이상의 사람, 어, 복수의 사람이 서로 자유롭고 평등한 상태에서 말하고 생각하고 실천하는 그런 행위 자체를 정치라고 보았죠. 정치의 의미를 굉장히 넓게 해석을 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아렌트는 이런 정치가 펼쳐지는 정치 공동체에 대해서 계속 사유를 했는데요. 두 번째 주제는 아렌트가 꿈꿨던 정치 공동체입니다. 어, 세 가지 키워드를 볼 건데요. 이소노미아, 무지의 평등, 공화주의라는 키워드로 한번 보겠습니다. 이소노미아는 그리스어로 평등이라는 뜻이라고 했죠. 이것의 정확한 뜻은 지배하지도 지배받지도 않는 그런 공간, 관계를 의미한다고 했습니다. 어, 이소노미아라는 단어는 소크라테스로 거슬러 올라가는데 아렌트는 이 고대 그리스 정치 철학자를 복원, 복원하는데 많은 힘을 기울였습니다. 어, 소크라테스는 사실 그가 남긴 저술은 없죠. 그의 제자들 또는 후대의 사람들이 소크라테스가 했었다는 말을 모아서 남겨놓은 기록이 있을 뿐이죠. 소크라테스는 아테나의 청년들과 끊임없이 대화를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가 어떤 답을 내려주진 않아요. 어, 질문을 하고 청년들의 대답에 계속 끊임없이 질문을 할 뿐입니다. 그래서 그때 그곳 그 사람들이 서로 다르게 내린 그 합의가 음, 어떤 결과물로서 존재할 뿐이었지 어, 거기에는 어떠한 정해진 그런 예측도 없었죠. 음. 어, 아렌트는 이런 과정을 바로 정치 철학으로 보았습니다. 소크라테스는 나중에 이런 그리스 아테네 시민들의 합의에 의해서 결정된 자신에게 내려진 독배를 마시고 죽음을 맞이하게 돼요. 플라톤은 소크라테스의 스승이었습니다. 아, 제자였습니다. 음. 스승의 죽음을 본 플라톤은 이러한 군중들의 어떤 합의, 어, 그런 것에 대해서 의미를 멀리 두고 어, 어떤 보편 진리를 추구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가 꿈꿨던 것은 어떤 이데아, 형이상학적인 그러한 이상향이 분명히 존재하고 그 진리를 탐구를 해야 된다라는 것이 있었고, 이런 플라톤의 기조가 서양 철학의 어, 가장 밑밥 근원이 되었다고 볼 수 있죠. 어, 다시 돌아와서 어, 이소노미아라고 하는 거는 결국에는 정치의 장이라는 얘기죠. 어, 이소노미아는 어떻게 모이냐? 바로 interest, 취미, 어떤 공통 관심사에 의해서 사람들이 모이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치 공론의 장은 세 가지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먼저 이 공통적인 관심사가 있다는 공통성. 그 다음에 이곳에 모이는 사람들은 어떤 단수의 똑같은 사람들이 아니죠. 굉장히 많은 다원적인 사람들이 모인다는 다수성. 그리고 여기에서 진행되는 논의는 지금 있는 사람, 우리의 지금에 있는 현실, 지금 상황에 대한 논의뿐만 아니라 미래에 대한 또는 앞으로의 이 정치장에 참여할 그런 후대까지 어, 염두하는 그런 지속성, 이 정치 공동체가 계속 지속되어야 된다는 지속성까지 세 가지 특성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이 가장 근본적으로 됐었던 점은 바로 무지의 평등입니다. 이 정치의 장에서 어, 이소노미아에서 이야기했었던 것은 법적, 공적인 활동을 동등하게 할 수 있는 자유였어요. 자유와 동등함, 평등이 함께 있는 대상이었죠. 그걸 위해서는 바로 이 무지의 평등이 필요했습니다. 무지의 평등이라는 건 그 누구도 진리를 갖고 있지 않다라는 것이었죠. 소크라테스 그리고 아렌트는 어, 어떤 이런 정치의 장에서 행위를 하는데 어떤 진리를 추구를 하고 내가 진리를 갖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보다 어, 어떤 진실되게, 진실하게 말하는 것에 더 초점을 맞췄어요. 그렇다고 해서 아렌트가 이런 진리를 부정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뭐 진리에는 두 가지 진리로 나누었어요. 사실적 진리와 합리적 진리가 있었는데, 합리적 진리는 어떤 과학의 그런 당연한 법칙들, 명제들, 우리 눈에 보이는 굉장히 비정치적인 진리이고, 이런 사실적 진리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어떤 철학적인 논제들, 아니면 뭐 사회 이슈에 관련된 그러한 의견들이라고 할 수 있었죠. 분명 어떠한 형태의 진리는 존재를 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 진리가 의미를 갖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이 진리를 차용하는 사람들에게 의미가 생겨야 되는 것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진리가 존재한다 하더라도 어, 그 사람들에게서 이것이 충분히 진실된 진리라는 것을 인정받지 못하면은 의미가 없어진다는 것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진실하게 말하기를 중요하게 생각했고, 그러기 위해서는 이 정치 공론의 장에 있는 구성원들이 다원성, 그죠? 다양한 의견을 가져야 되고 언제든지 자유로운 공론이 이루어질 수 있어야 된다고 했습니다. 이런 의견 교환을 통해서 구성원 간의 정치 평등화를 아렌트는 재밌게도 한 단어로 설명합니다. 바로 우정이라는 것이죠.
지난 시간에도 이야기했듯이 사랑이라는 감정은 굉장히 필연적이고 비정치적인 어떤 사적인 영역에서 어, 다뤄지는 감, 가치, 감정이라고 했었죠. 어떤 그의 대비점으로 해서 공적 영역에서 어, 그런 자유와 평등을 담은 가치를 아렌트는 우정이라고 했는데요. 어, 다시 이소노미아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런 이소노미아는 아까 처음에도 탄생성에서 이야기했듯이 원래부터 평등한 상태를 전제로 하는 것은 아니었어요. 당연히 인간은 태어나면서 본질적으로 불평등한 상태에 놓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을 평등하게 만들기 위한 그런 정치 질서와 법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 정치의 역할이 중요하다고 본 것이죠. 이렇게 해서 이런 이소노미아가 발전을 한 것이 바로 공화정입니다. 공화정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로마 시절부터 존재했었던 것이죠. 그러다가 인류의 역사에서 어, 한동안 사라졌다가 시민혁명 이후로 이 공화정, 공화국에 대해서 다시 한번 계몽을 하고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아렌트는 이런 공화주의를 이야기하면서 반드시 공화주의는 모두가 참여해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어떤 소규모의 기초공화제가 있어야지 실질적인 참여가 보장이 된다라고 했어요. 규모가 너무 커지게 되면은 의견이 모이기도 힘들게 되고, 그렇게 되면은 대표를 뽑게 되지만은 이러한 대의민주주의는 사실 모두가 참여하는 그러한 가능성을 조금씩 조금씩 어, 사라지게 만든다라고 보았, 그런 한계가 분명히 있다라고 본 것이죠. 어, 이런 소규모 기초공화제를 하면서 저는 자연스럽게 교실자치와 어떤 학교 자치를 떠올리게 됐습니다. 공화주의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본 다음에 다시 한번 다뤄볼게요. 자, 이러한 공화주의는 세 가지 특성이 있다고 했습니다. 먼저 공화주의의 토대는 공적 자유입니다. 모든 시민들이 이런 공공행위에 참여하고 공권력을 공유할 수 있는 그런 공적 자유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자유롭고 평등한 상태에서 어, 서로 행위를 주고받고 자유롭게 의사교환을 할 수 있는 상태가 되어야겠죠. 그리고 이런 공적 공간의 제도화는 바로 헌법 제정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라고 했습니다. 아렌트는 기존의 법이, 어, 법과 이런 헌법을 그 성격이 굉장히 다르다라고 규정을 했었는데요. 우리가 이렇게 이소노미아를 통해서 공화주의를 얻고자 하는 이유도 바로 참된 자유를 얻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 자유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이미 기존에 정해져 있는 법과 규칙에 의해서 강제성의 형태로 나타나게 될 수는 없죠. 물론 법이나 규칙에 우리의 자유권이 보장은 돼 있지만 사실 그 법은 이 자유를 위한 어떤 시민의 합의로 의해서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헌법이죠. 어, 이 헌법이라고 하는 것에서 저는 또 학급 규칙을 생각을 했어요. 결국 우리가 처음 학급을 세우면서 학급 규칙을 세운다는 것은 어떠한 강제성을 띤 법을 만든다, 그 행위가 목적이 아니라 어, 이 공동체를 어떻게 구성하고 이 공동체의 권력을 어떻게 형성하고 이끌어 나갈지에 대한 그러한 합의에 관련된 것이 바로 처음 세우는 규칙이라는 것이 그런 의미로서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세 번째로 공화주의는 정치 참여 다수 시민 간의 상호 신뢰와 협약을 어, 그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렌트가 중요하게 생각한 공화주의는 민주주의와 분명 차이가 있습니다. 민주주의, democracy는 데모스, 민중에 의한 cracy, 지배를 의미합니다. 그러나 공화주의는 지배하지도 지배받지도 않는, 지배관계가 없는 이소노미아에서 출발한 정치 철학, 정치 형태라고 했죠. 어, 다수에 의한 지배라는 결과적 조건에만 지킨, 집중한다면 민주주의 역시 실질적 민주주의가 될 수 없을 것입니다. 이렇듯 민주주의와 공화주의는 서로 병존해야 구성원들이 진정 자유롭고 평등한 관계가 될 수 있고 그곳에서 어, 모든 구성원들의 존엄성이 비로소 지켜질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아렌트의 정치 철학, 정치 공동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선생님들께 드릴 두 번째 질문은 선생님의 학급 공동체에서 이러한 모습의 정치 공동체를 어떻게 세울 것인가, 선생님들의 경험했거나 계획했던 사례 중심으로 이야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 학급 학생들이 진정 자유롭고 평등한 관계를 서로 함께 만들어갈 수 있는지, 그리고 모두가 참여하고 그리고 학생들이 각자 진실하게 말하는 방법을 어떻게 교육할 수 있을지 함께 이야기를 나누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후에 다룰 권력과 판단이라는 주제도 함께 생각해 보시면 더 이야기가 풍성해질 것 같네요. 다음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